아, 이 장면 저 그리고 너무 좋아요. 매니저 같은 이제 흑인 친구가, 그러니까 이런 거 친구들 많이 하잖아요. 네가 가서 좀 봐줘. 나 심장 떨려. 가서 야저 여자 예쁜자 예쁜지, 예쁜지 봐줘라고 남자 애들은 많이 하죠. 잠못 드는 밤 당신을 위한입니다. 불 켜진 밤 <목소리> 안녕하세요. 저는 불켜진 밤김보드리고요네 오늘도 저의 영화 파트너 반밤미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녕. 아, 오늘은 어, 연말에는 로코오죠 그리고 로코오하면은 이제 거장 중에 한 명인 노라 에프런 감독님이 있습니다. 어, 시애틀의잠못 이루는 밤, 유부가 매일, 해리가 셀리를 만났을 때 등등의 어, 명작을 쓰고 찍으신 감독님이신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유부가 매일, 좋은 로맨틱 코미디 영화고요. 여러분과 오늘 한번 같이 봐볼게요. It's what? the end of Western civilization as we know. Hey, aren't, aren't you late? You think this machine's your friend, but it's not. Uh, see you tonight. You got mail. Love New York in the fall. Makes me want to buy a bouquet of newly sharpened pencils. This not knowing. 뉴욕에서 아침을 시작하는 캐슬린과 조. 이들은 각자 연인이 있지만 따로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컴퓨터를 켜고 인터넷에 접속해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던 그 소리. 이들은 인터넷 메일을 통해서 서로 얼굴도 모르는 상대와 마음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캐슬리는 쇼걸, 조팍스는 N.Y. 152. 애인도 몰라주는 자신의 속마음을 이해해주는 상대방에게 호감을 점점 느껴가는 찰나. 세상은 다 아름다워 보입니다. PC 통신 아시나요? <laughs> PC 통신? 예. 네. 거의 뭐그 급이거든요. 띠리리리. 네. 하면서 이제 메일을 네. 서로 주고받고. 우연히 같은 시간대에 접속을 하면 채팅도 하고, 뭐, 그런 시기에 타자를 쉽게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가 있다. 이 시대가 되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 영화의 주제인 소통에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접점이 늘어나기 시작을 해요. What is going on? <laughs> 하지만 캐서린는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자신이 운영하는 상점역, 대형 프랜차이즈 서정인. 팍스 문구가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팍스 문구는 조 폭스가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함께 운영하고 있는 회사. 조 폭스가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함께 운영하고 있는 회사. 그리고 이 영화의 장점은 역시나 본인이 각본을 쓰고 연출을 하는 노라 에프런 감독님의 각본인데요. 이런 스타일의 각본이 이제 본인이 정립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일상에서 상황들에 대해서 에세이식으로 나레이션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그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사면서 여기는 뭐 스타벅스는 결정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위한 곳 같다. 일곱 하나의 커피를 사면서 일곱 가지 선택 여섯 가지 선택을 해야 되는 곳이다. 본인이 처음에 이제 작프리엔스 작가 시절에 여러 그 신문사와 잡지사에 이런 감각적인 에세이를 기고를 하면서 본인이 성장을 했거든요. 어느 날 저는 친척 아이디를 잠시 맡게 됩니다. 굉장히 미국스러운 가족. 할아버지 세 부인의 딸과 아버지 세 부인의 아들 뉴욕을 돌아다니며 놀아주다가 우연히 캐슬린의 서점에 들어가게 됩니다 조는 자 신의 성이 퍽스라는 것을 숨기고 캐슬린의 퍽스 문구 욕을 들어 줍니다. Hi. Do you remember me from the bookstore? Joe, right? Joe, isn't it? Believe that you were speaking to Joe Fox, as in he's gonna take over everything. Fox? The entrance to our store owned the phrase around the corner. Hey, how you doing, Frank Nawaski? Joe Fox. F O X. 상대방의 애인들이 등장하며 다툼은 마무리되고 그리고 이제 프랭크가 나오죠. 동거인 캐슬린의 동거인이 나오는데 이 사람 캐릭터도 너무 재밌어요. 칼럼 리스트고 정말 늘 철학적이고 막시 적절한 시사 이야기도 하고 막 이런 사람인데 아까 좀 나중에 보면 별로인 인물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 스토리가 뭐, 뭐가 있냐면 노라 에프런이 실제로 두 번째 남편이 칼 번스타인이에요. 칼 번스타인은 누구냐면은. 그 워터게이트 사건을 폭로를 한그 특종을 터트려서 실체를 파헤친 그 워싱턴 포스트 기자거든요. 자유언론의 상징이라고 불러 일으켜지는 칼 번스타인하고 결혼해서 딸도 낳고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칼 번스타인이 바람을 피웠어요 그거를 로라 에프런이 기사를 통해서 봤네. 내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는 걸. 그래서 이제 이후에 이칼 그 번스타인 물론 이혼했죠. 누가 봐도 칼 펀스타인인 사람을 취화해서 소설도 내고, 그걸 가지고 칼 펀스타인이, 야, 나 이거 고소하겠다. 뭐, 한해만해 막, 이런 스토리도 있는. 그래서 뭔가 이 언론인을 굉장히 고깝게 여기서 그리는 모습으로 프랭크라고 나와요. 프랭크 캐릭터는 이제 그레키니어 배우가 연기를 했는데, 바로 전 작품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에 그, 이웃집에 사는 그 약간 개이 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연타석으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죠. 비슷한 동네에서 살기 때문인지, 앙숙인 둘은 길거리에서 계속 마주칩니다. 학수문고 그점에 다가오고 캐슬리는 자신의 고민을 NY 152에게 건냅니다. i t h a t l when you finally have the pleasure of remorse inevitably follows. Do you think we should meet? I always miss my mother at Christmas, but I need some advice from her. What kind of advice do you need? I wish you could help. 서로의 사적인 이야기를 숨기고 대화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것은 모르지만 좋은은 자신이 도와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대부의 대사를 건네는데 What? It's from The Godfather. 이 영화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초반부의 포인트는 현실에서는 막 싸워. 근데 그 싸웠을 때에도 서로 약간 좀 불쾌한 표정을 들어갔을 때의 속마음이나 상대에 대한 미안함이나 뭐 죄책감 등등은 또 이제 온라인상에서 메일을 통해서 주고받거든요. 서이이극 서로를 호감 있어 하다가 현실에선 으르렁거리고 이런 모습이 이 영화의 포인트고 매력 포인트죠. Yes. <목소리> 캐슬리는 조의 조언에 따라서 목숨을 걸고 싸우기로 합니다. <목소리> 대형 문구와 작은 무퉁이 서점의 대결. 사람들은 캐슬린의 편을 들어주지만 곧 시간이 지나고 돈 앞에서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결국 폐업위기에 타들은 길모퉁이 서점 캐슬린은 힘든 마음에 위로를 받고자 NY152에게 만나자고 메일을 보냅니다. 드디어 성사된 만남 조는 들뜬 마음에 매니저와 함께 약속한 커피숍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곳에 앉아있는 건 현실의 원수캐슬팅 그녀에게 바람 맞추고 고통을 주고자 자리를 떴던 존은 이내 ny15가 돼서 커피숍으로 돌아옵니다. <놀람> 하지만 이를 모르는 캐슬리는 조에게 독설을 퍼붓고 조는 마음에 상처를 입습니다. 아이 장면 저 그리고 너무 좋아요 매니저 같은 이제 흑인 친구가 그러니까 이런 이거 친구들 많이 하잖아요. 네가 가서 좀 봐줘. 나 심장 떨려. 가서 야저 여자 예쁜지 예쁜지 봐줘라고 남자애들은 많이 하죠. 네. 여자들도 비슷하겠죠. 야 잘생겼는지 봐줘라고 하겠죠. 여기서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게 지금 이막으로 넘어가는 부분이거든요. 앞서서 이제 그 영화 안에서의 정보의 그 비대칭성이라는 게 나오는데, 왜냐면 우리는 지금 객관적인 입장에서 얘네 둘다 서로 이거 상황을 모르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현실에선 원수, 온라인에선 사랑한다는 거를 얘네 둘이 서로를 모르고 있는데 관객은 우린 알잖아요. 거기서 이제 권력의 위치가 차이가 나서 우리가 얘네가 이렇게 하는 모습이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 조폭스가 알아버립니다. 조폭스가 권력의 위로 올라가요. 캐슬리는 모르죠. 조폭스가 NY152라는 거를. 근데 폭스는 알아요. 그러니까 우위의 감정이 조폭스로 가고 이때 어떻게 되냐면은 관객도 조폭스의 우위의 감정의 입장에서 조 폭스의 시선을 갑자기 타게 돼요. 그래서 캐서린을 보게 되고 관객의 위아래가 있으니까 캐서린을 귀엽게 보는 거예요. 이거 선택의 문제거든요, 감독이. 근데 노라 에프렌 감독은 그런 지금 선택을 하는 거죠. 조의 입장에 관객을태웁니다 이후로. l a s 상처를 입은 조 아니 N.Y. 1로2는숍그레 메일에. 답을 보내지 않고 조는 고민을 하다가 셔거에게긴 변명의 메일을 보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열심히 백스페이스로 치우고 간결하게 못 가서 미안하다는 말을 남깁니다. 그러던 도중 조는 애인과 함께 엘리베이터에 갇히게 됩니다. 위기의 상황이 되자 사람들은 모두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고 하지만 애인은 성형수술 이야기를 합니다. 게다가 조의 이야기는 귓등으로 듣고 조는 그녀와 자신이 사랑하는 사이가 아님을 깨닫습니다. 시간이 지나 조는 화해에 꽃을 들고 캐슬린의 집을 향합니다. 마침 감기가 걸린 캐슬린 집에 올라가게 된 조는. 자연스럽게 그녀의 병문안을 하며 미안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몸이 힘든 사이 몽롱해진 정신에 캐슬린은 조에게 묘한 감정을 느낍니다. 그렇게 조금씩 캐슬린이 조에게 마음을 열어가는 사이 인터넷 속에 있는 NY152가 현실에서 만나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오늘의 영화는 유부간 메일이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었어요. 화사한 봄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둘 사이에 냉기가 녹기 시작한 그런 계절인 거죠. 그리고 어, 이 장면은 점점 투샷이 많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단독샷에서. 둘이 한꺼번에 한화면에서 잡히기 시작을 해요. 관계와 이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영화는 연결이잖아요? 띠디딕 하면서 연결되는 시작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에도 이제 연결이 되는 장면으로 끝이 나는데요. 어, 소통을 간, 강조하는 이유는 이게 지금 앞서서 그 우리 칼 번스타인을 대리하고 있는 원래 지금 동거남 같은 경우에는 칼라미스트고 타자기를 모으는 취미가 있어요. 타자기 소리 듣고 막 탁탁탁 치고. 근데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소통에 대한 도구인 타자기엔 관심이 지대하지만 실제로 자기 동거하는 캐슬링과의 소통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진짜 소통이 안 되고 있죠. 그리고 앞서서 우리 엘리베이터 신처럼. 우리 조폭스의 피앙쇠도 진짜 소통에는 관심이 없어요. 네. 근데 이 둘은 일단 감정적으로는 온라인상에서 소통을 하고 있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소통이 쉬워졌잖아요. 누구든 만나기 쉬워진 사, 시대가 됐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막 되게 속내를잘 서로 막 털어놓은 것 같지만 우린 그 사람에 대해서 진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막상 나가보니까 내 원수인 캐슬린, 내 원수인 조폭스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그 온라인상에서의 연결을 오프라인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는 단독작들이 쓰여지죠. 어쩔 수 없지. 자기 방에서 노트북으로 이제 맥혀가지고 이제 소통을 하니까 단독 단독해서 컷이 분할돼가지고 이제 외로운 서로 마음은 소통하고 있지만 외로운 그런 앵글이 나온다면 뒤로 갈수록 뉴욕의 거리 풀들 꽃들의 모습 시장. 카페의 모습이 나오면서 거기서 같이 앉아있는 투샷 진짜 관계가 들어와서 접촉을 하면서 시작이 돼요. 그리고 이제 앞서서의 소통은 이제 둘 커플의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제 이 모퉁이 서점의 그 직원들 간의 소통들도 이야기가 나오고 여기서 이조폭스는 사실 직원들이나 이 회사 안에서의 관계가 그렇게 따뜻하게 그려지고 있잖아요. 이 프랜차이즈, 대형 프랜차이즈. 근데 여기서는 비록 망해가지만 여기서는 인간적 공기가 계속해서 사람들 사이에 오고 가요. 네. 그런 모습들도 소통의 여러 면들이 좀 나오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 영화는 원작이 있습니다. 원작은 에른스트 루비치라는 감독님이 모퉁이 가게라는 원작 영화가 있거든요. 흑백 영화. 한 가게의 앙숙인 남녀예요. 네. 한 가게의 앙숙인 남녀가 비밀 서신을 주고 받는데 거기서는 또이 이 작품처럼 서로 사랑하는 사이야. 막 애정이 뿜뿜이야. 근데 항상 여기 가게로 오면 싸워. 뭐, 그러면서 둘이서 뭐 이렇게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가 원작에 담겨 있고, 원작이 정말 명작입니다. 네. 이 감독님은, 음, 나중에, 아, 여러분들이 흑백영화를 안 좋아해서 못 다룰 것 같네요. 네. 하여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원작, 에른스트 루비치의 원작 작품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라 애로런의그 말맛이 많이 살아있는 그런 영화거든요. 그래서 대사와 그 대사를 주고받는 둘을 어떻게 잡고 연기 연출을 어떻게 해냈는지 이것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영화가 더 재밌게 맛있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영화를 마치기 전에 이제 멜로 드라마잖아요. 멜로 드라마는 계급 영화거든요. 이걸 이해하려면은 멜로 드라마가 쓰인 시절을 생각을 처음 쓰여서 발전된 시절을 봐야 되는데 그때는 여자들이 어떤 성공 재산을 얻으려면은 유일한 방법은 결혼이었어요. 직업을, 돈벌수 있는 직업을 어, 가질 수도 없었고, 상속은 아들한테만 됐죠. 장남한테, 보통 장남한테. 그러니까 여성들이 뭔가 내 삶이 바뀔 수 있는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 유일한 길은 결혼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사랑 이야기가 쓰여지니까 남녀의. 이건 계급 드라마를 포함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고, 지금도 뭐 많이, 많이 쓰이죠. 저렇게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고, 뭐딴 사람한테 까칠한데 나한테 는 다정해 <laughs> 이런 환타지 여자들 여전히 쓰이고 있는 코드죠 계급의 이야기를 그냥 항상 멜로 드라마에서는 잘 사는 여자가 주인공인 경우는 없어요 보통 평범한 여자 아니면 못 사는 여자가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반대의 경우는 있죠 요새는 약간 베리에이션이 되기 때문에 잘 사는 남자가 주인공인 경우 이번에 조폭스처럼 나와 같은 급의 여자를 만나느냐 아니면 떨어지는 급이지만 내가 사랑하는 진정한 우리 가족들은 말리지만 내가 사랑하는 여자를 택할 것이냐? 반대는 됩니다. 이것도 계급의 문제죠. 비슷하지만 어, 여자가 못 사는데 돈 많은 사람이 날 좋대. 근데 내가 사랑하는 건돈 없는 저 꿈이 있는 남자야. 이런 어쨌든 계급의 문제를 계속해서 변형, 기출변형으로 나오고 있는 계급의 문제예요. 프랜차이즈 대기업에 있는 남자와 맺어지는 여자의 이야기예요. 뭐 하여튼 여기서는 중도에 좀 타협을 하죠. 캐슬린의 정신, 정수인, 이 감정적이고 어, 오래된 전통을 사랑하는 가치가 이 폭스 문고의 아동 코너에 이식이 되고 그리고 조폭스 감정을 모르고 그냥 대충 살았던 인물에게 캐슬린의 진짜 사랑, 진짜 어떤 가치가 이식이 돼서 서로를 이렇게 선택하고 이식하고 이런 부분에서 어떤 중도의 타협점이 생기면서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새 멜로와 로맨틱 코미디가 극장에 잘 없잖아요. 잘, 잘 되는 게 없잖아요. 불편하죠. 우리는 이제 PC라고 하는 정치적 올바름, 젠더의 어떤 평등 그런 입장에서 보면 멜로 드라마는 고전적인 이 구조가 되게 불편한 구조예요. 이런 환상을 여성들이 품고 그거를 돈을 받고 극장으로 불러 모아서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정치적으로 욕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거 대놓고 하긴 뭐예요? 물론 대놓고 해서 성공한 작품은 사내 맞선이죠 그거 드라마였고요. 이렇게, 그 어쨌든 선배들이 이런 결혼이나 이런 제도를 통해서 어 뭔가 극적인 이게 걸려야 되잖아요 벼, 극장에는 그러니까 드라마 앞서서 얘기한 드라마가 된다는 건 드라마는 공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스케일을 원하지도 않아요 멜로에 있어서 근데 극장에서 멜로를 본다는 것은 어떤 거대한 감정의 흐름과 큰 스케일을 원하거든요 돈 내고 볼 정도면 근데 그러려면 막이 신분이 뒤엎어지고 막이 정도 뭐가 있어야지 지금 되는데 그 요소를 다 빼고 그냥 소소한 못 사는 애들끼리 뭐 옥탑항에서 사랑하는 이야기 돈 내고 극장에서 본다 뭔가 뭐좀 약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극장에서 걸수 있을 만한 큰 스케일의 감정적 큰 스케일의 드라마 구조, 계급 구조를 떠나서 그걸 만들 만한 것들을 아직 후배 연출자들은 발견하지 못했다. 선배 건 쓰기 싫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멜로와 로코가 극장에서 할게 없죠. 노라 에프런 감독은 2012년인가요? 어, 급성 뭐 백혈성 뭐 어떤 그런 암이나 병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뭐, 이런 나이에 돌아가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더 많은 작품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작품 수는 많지가 않아요. 근데, 하나하나가 정말 꼭꼭 꽉꽉 눌러 쓴 대본을 정말 잘 화면에, 어, 펼쳐놨기 때문에요. 모든 작품이 다 괜찮습니다. 어느 작품을 골라도. 필모를 쫙 펼쳐서, 어느 작품이든 마음에 드는 노라 감독님의 작품을, 어, 이번 겨울에 또 따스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은 말 그대로 극과 극에 있는 두 남녀에 관련된 로맨틱 코미디 영화를 다뤄봤는데요. 어, 이분 모르는 분 있을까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 올리버쌤? 네, 올리버쌤의 그 아내분, 다운님께서 아, 웹툰을 그리셔가지고, 어, 에세이까지 보태가지고 책이 나왔습니다. 당도 100%의 행복이라는 책이고요. 이게 지금은 조금 그래도, 어, 받아들여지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인종이 다르다라는 것 자체가 그 간극도 사실 쉽지 않은 거거든요. 인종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다는 거. 이두 사람이 처음 만나서 어떻게 둘이 가까워지고 부모님께서 그걸 거부하려는 그런 태도들, 그리고 어떻게 결혼을 하고 아이를 텍사스라는 곳에서 낳고 이 강아지와 고양이들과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유명해진 다음에. 사람들과 마주쳤을 때의 어떤 그 여러 가지 반응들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분들, 무례한 사람들 뭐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소소하게 웹툰과 함께 에세이로 적혀 있어요. 네, 웹툰도 굉장히 귀엽게 잘 그리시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각자의 시선이 나옵니다. 어, 정다운 작가님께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셨지만 올리버 샘이 또 자기의 시선, 그 상황에서 자기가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 다른 인칭으로 그 부분을 보충해 주거든요. 그럼 다른 이야기가 되, 되고, 어, 또 레이어가 상황에 대한 더 쌓여서 다층적으로 상황을 좀볼 수가 있게 되죠. 결국은 이제, 어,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하고 부부가 돼서 아이를 낳고 산다는 거는 결국 근간은 사랑이고, 어, 그리고 나와 다른 타인에 대한 이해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양쪽의 시선으로 균형 잡혀가지고 쓰면서 정말 풍성한 이야기, 귀여운 그림과 함께 담겨있는 책이니까요. 네. 말 그대로 그냥 지하철이나 대중교통 타면서 소소히 그냥 읽기에도 좋고 어느 날 휴일에 어, 푹신한 소파에 기대가지고 읽기 좋은 책이에요. 네. 한부분을 다른 어, 사랑 이야기, 당도 100%행복이한책 소개해드립니다. 책 소개까지 드렸고요. 노라 에프론 감독님 작품도 이한편 정도면 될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음 시간은 또 다른 감독님 작품을 통해서 저는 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되셨습니다. 저번 밤에는 먼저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인사!